구십 년 시월 이십삼 일 화 맑고 찬바람이 불다. 순검 및 수양록. 요즘 들어 게을러졌다. 수양록을 십일 일을 밀렸다. 기본반 수료식 때 마지막으로 썼었다. 기본반에 들어와서 피곤한 것 같다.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해서 그렇다. 도수체조 및 집총제조. 피엑스 평행봉 의료실. 의료실에 발가락 외상을 치료받으러 갔더니 소독만 해주었다. 치료가 엉망이었다. 차라리 안 갈걸. 특기반에 와서 쓰는 첫 일기. 기분이 이상한걸. 참 경계 근무도 서른 명에서 열여섯 명으로 바뀌었다. 잠은 좀 약 두 시간 잘 것 같다. 그리고 확실히 차이난다. 이백육 기, 이백칠 기, 이백팔 기. 육 기들은 어른 같고 칠 기는 청년 같고 팔 기는 어린아이들 같다. 팔 기와 우리 칠 기는 동갑이 많을 텐데 하는 행동이 영 다르다. 그들도 약 팔 주 후면 군인 같겠지. 임관식 백 일도 머지않았다. 그날을 기다리자. 힘내자. 세월은 금방 흐를 것이다. 구십 년 시월 이십사 일 수 햇볕은 쨍쨍. 순검 불량 및 목공 작업. 이소대 땡땡. 선배들의 아이비에스 훈련. 힘들다고 한다. 나도 받을 수 있을까? 한겨울인데. 오전 총검스르 목공 작업으로 식당 방풍망을 설치했다. 다 못했다. 이내무실에서 트러블이 있었다. 동기의 불량이다. 나도 과연 그럴까? 순검이 불량이다. 그리고 오늘 근무를 건너뛰고 갔다. 입초 열외에서 건너뛰었다. 낮에 동기생 두 명이 담을 넘어 논에서 일을 했다. 참 편지에 하후생이란 글을 없애야 한다. 편지를 보내야지. 그리고 잠. 구십 년 시월 이십오 일 목 맑다. 위문공연단. 저녁에 도솔관에서 위문공연이 있었다. 양하영 가수와 휘파랑새 등. 즐거웠지만 공연 중 한 상병이 무대로 올라가 가수에게 키스를 했다가 쫓겨났다. 맑은 하늘에 먹구름같이 분위기를 순간 망쳤다. 유인 중 하후생도 무대로 올라가 재치있는 문제를 풀었고 이백육 기 선배도 올라가 노래를 불렀다. 나도 불렀으면 싶었다. 오늘도 잊고 내일부터 새 마음으로 시작하자. 성관철 하후생. 특과 경북 영일군 오천읍 문덕동 사서암 땡땡땡 다시 땡오. 구십 년 시월 이십육 일 금 맑다. 오늘도. 요즘 들어 이상하다. 힘든 훈련을 받는 것도 아니고 잠을 적게 자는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피곤하다. 무엇 때문일까? 마음의 평안이 없이 긴장된 생활을 해서일까? 내일은 무장구보. 힘을 내자. 뛸 수 있다. 오 킬로미터. 팔기들도 뛸까? 궁금하다. 갈수록 날씨는 싸늘해지는데.
구십 년 시월 이십칠일 토 오늘도 맑다. 오늘에야 식당 방풍막을 완성했다. 괜찮게 만들었다. 손에 페인트가 묻었다. 녹색이다. 안 지워진다. 피엑스를 사용했다. 빵 다섯, 주스 셋, 과자 하나. 배부르다. 다 못 먹었다. 자주 그랬으면. 경희에게 편지를 썼다. 이십오, 이십칠일 두 통을 한 봉투에 넣어서 보냈다. 답장이 빨리 왔으면. 어제 편지가 왔었다. 관철이에게 편지 써야지. 구십 년 시월 이십팔일 또 맑다. 오전에 종교활동. 오후 팔 기와 칠 기의 축구. 육 대 사로 칠 기의 승리. 하. 팔 기는 잽이 안되지. 장갑 귀마개를 받았다. 꼭 고구마 장수 같다. 관철이에게 편지를 썼다. 도착하길 빌며. 현재 시각 육 시 오 분. 내일부터 특기반 삼 주.